사과와 무심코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건강에 정말 좋은 사과에도 최고의 궁합인 식품이 있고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사과도 잘 먹어야 몸에 좋은 것이지요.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사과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나쁜 궁합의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꾸러기 건강닥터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시고 꾸러기 건강닥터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암으로 인한 사망원인 통계가 발표되었는데요. 남자는 폐암, 간암, 대장암 순으로 사망률이 높았고 여자는 폐암, 대장암, 췌장암 순서였답니다. 잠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여성 폐암 사망의 경우 구십 퍼센트 정도가 담배를 피우지 않는 비흡연 폐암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조사 결과 흡연을 하지 않지만 폐암에 걸리셨던 여성분들의 사망 원인이 바로 간접흡연과 대기오염, 그리고 음식을 조리할 때 나오는 요리 연기였다는 것이지요. 오늘의 주인공은 이 폐암 예방의 최고인 기적의 과일, 바로 사과입니다. 사과의 많은 퀘르세틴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폐를 보호해주고 기관지암의 예방과 억제에 엄청난 효능이 있는데요. 사과 속의 풍부한 펙틴은 장의 운동량을 증가시켜 변비 예방에 좋을 뿐만 아니라 발암물질이 장을 통과하는 시간을 줄여 대장암의 예방에 최고입니다. 아침 사과는 금사과 라는 말 모두 들어보셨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건강에 좋은 금사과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사과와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최악인 음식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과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유제품입니다. 우유와 요거트, 치즈와 같은 유제품을 사과와 함께 드시면 안 좋습니다. 깜짝 놀라신 분들 많으시지요? 사과를 요거트에 넣어 드시거나 우유와 함께 갈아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사과와 유제품을 함께 드시면 우유 속에 부족한 비타민씨를 보충해 주어 영양적으로 훌륭하다고 알고 계실 텐데요. 맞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약해지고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시다면 특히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사과를 드시면 상큼한 신맛이 나실 텐데요. 그 성분들이 바로 사과의 산성 성분인 사과산, 유기산 또는 구연산입니다. 이 성분들은 위의 활동을 돕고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피로회복을 돕는 최고의 성분입니다. 하지만 우유의 단백질과 만나게 되면 덩어리를 만들게 되는데요. 실제로 이 과정을 통해 치즈가 만들어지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음식이 덩어리처럼 엉기는 현상이 우리의 배 속에서 일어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소화가 힘들어지겠지요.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장 속에서 체류하게 되면 만성 소화불량을 일으키고 결국 대장염과 대장암 등 정말 큰 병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사과와 함께 우유를 드시려면 대신 저지방 우유나 두유를 드시는 것이 훨씬 좋으니 꼭 기억해 주세요. 또 지난 우유에 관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장 건강은 뇌 건강의 척도인데요. 장내 미생물이 뇌와 장의 신호 역할을 해서 뇌 건강에 핵심적인 것이지요. 실제로 행복 호르몬으로 불리는 세로토닌의 구십오 퍼센트가 장에서 만들어진다고 하니 건강한 장과 올바른 식습관은 행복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따라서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잘 골라 챙겨 드시는 것이 바로 치매 예방을 위한 최고의 습관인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집중! 유제품 대신 사과와 함께 드실 수 있는 첫 번째 최고의 식품은 바로 고구마입니다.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항암 효과와 성인병 예방에 정말 최고입니다. 하지만 고구마 속에 들어있는 아마이드라는 성분 때문에 장에서 이상 발효를 일으키게 되면 가스가 차고 설사를 유발할 수도 있는데요. 이럴 때 고구마와 사과를 함께 드시면 그 증상을 딱 없앨 수 있답니다. 바로 사과 속에 풍부한 식이섬유인 펙틴 때문인데요. 펙틴은 장운동을 규칙적으로 만들어주고 장내 이상 발효를 억제해서 가스가 생기지 않도록 도와준답니다. 게다가 이 펙틴은 몸속에서 물을 흡수하면서 팽창하고 끈적끈적한 점성을 띠게 되는데요. 위 내에서 음식이 충분히 소화되고 영양분의 흡수를 최고로 끌어올려주면서 위 속에서 오랫동안 음식물이 머무르도록 도와주지요. 바로 이 과정을 통해 혈당의 상승을 막아 당뇨병의 예방에도 정말 훌륭하답니다. 특히 이 펙틴 성분은 껍질 속에 많으니 사과는 반드시 껍질까지 드셔야 합니다. 또 사과 속의 파이토케미컬이 항산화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암을 예방할 뿐만 아니라 발암물질로부터 우리의 몸을 보호해 주는데요. 이때 고구마의 베타카로틴과 함께 시너지를 내면서 엄청난 효과를 발휘하니 앞으로는 꼭 사과를 고구마와 함께 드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사과와 최악의 궁합인 것은 바로 매운 음식입니다. 여러분, 매운 것은 맛이 아니라 통증이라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맞습니다. 단맛, 신맛, 짠맛, 쓴맛은 음식의 맛이지만 매운 것은 혀가 아파서 느끼는 통증의 일종이랍니다. 매운 음식을 먹으면 입도 화끈거리고 아프지만 우리의 위와 장은 얼마나 아플까요? 바로 그 이유 때문에 매운 음식을 드시면 속이 쓰리셨던 것입니다. 이때 매운맛을 가시고 입속을 상쾌하게 하기 위해 사과를 드시는데요. 안 됩니다. 사과에는 유기산과 구연산 등의 산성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 새콤한 맛을 내지요.
몸에 매우 좋은 성분들이지만 산성 성분이라 매운 음식을 먹어 아파하고 있는 위와 장에는 엄청난 자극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극받은 속에 사과와 같은 신과일과 신음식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위에 자극을 주는 음식들을 계속 함께 드시게 되면 위경련과 위궤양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심하면 위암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매운 음식으로 자극받은 위에 추천드리는 사과와 최고의 궁합인 두 번째 식품은 바로 무입니다. 옛말에 무를 많이 먹으면 속병이 없다라고 할 정도로 위장에 정말 좋은 음식인데요. 혹시 무시루떡 좋아하시나요? 우리 조상들이 시루떡에 무를 넣어 드셨던 데에는 지혜가 담겨 있답니다. 무에는 떡의 전분, 즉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효소인 아밀라아제가 정말 풍부한데요. 수분이 많고 소화 흡수를 촉진하는 디아스타제와 페로옥시다제 성분이 매우 풍부합니다. 무 속에 이렇게 좋은 성분들이 몸속에서 노폐물을 없애주고 위의 통증, 위경련 그리고 위궤양의 예방에도 최고이지요. 바로 이 과정에서 수분이 많은 무와 수분을 흡수하고 위액의 점도를 높여주는 사과의 펙틴이 함께 한다면 매운 음식으로 아파하는 위 건강을 지켜줄 뿐만 아니라 소화 기능을 엄청나게 좋게 만들어준답니다. 또한 무에는 비타민, 식이섬유, 단백질, 탄수화물, 미네랄 등 각종 영양소가 정말 많이 들어있는데요. 무의 잎에는 비타민 A로 변하는 카로틴이 풍부하고 무의 껍질에는 비타민씨가 가득하지요. 사과에도 식이섬유, 칼륨, 비타민이 매우 풍부한데요. 무와 사과를 함께 드시면 자연 그대로의 안전한 종합 영양제를 드시는 것이랍니다. 특히 아침에 무와 사과를 함께 갈아 드시거나 샐러드로 함께 드시면 열량이 낮아 다이어트에도 좋고 사과의 산성을 무가 보호해주어 위에 자극을 주지 않으니 찰떡궁합이지요. 아침에 사과 무 주스 한 잔 어떠신가요? 그럼 세 번째 사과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튀김과 전과 같이 기름진 음식입니다. 기름진 음식을 드시고 나면 속이 더부룩해서 상큼한 사과를 챙겨 드시는 분들 많으시지요? 무엇보다도 고온에서 튀긴 튀김이나 전은 몸에 좋지 않은 트랜스 지방이 있는데요. 이 트랜스 지방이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의 수치를 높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의 수치를 낮춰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게다가 칼로리가 높고 만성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몸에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특히 사과와 함께 먹으면 안 될까요? 바로 소화 속도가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기름진 음식 속의 지방은 소화에 오랜 시간이 걸리는 반면 사과는 소화 속도가 매우 빠른데요. 이렇게 함께 먹는 음식들 간의 소화 시간의 차이가 많이 나게 되면 소화의 흐름이 깨지고 장기적으로는 소화기 계통의 질환을 유발하게 됩니다. 심지어는 소화 기능이 저하되어 영양분이 뇌로 공급되는 속도가 느려져서 집중력이 떨어지고 심각한 경우 치매를 유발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처럼 장건강이 뇌건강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소화가 잘 되는 음식들을 함께 잘 챙겨 드시는 것이 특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럼 기름진 음식 대신 사과와 최고의 궁합인 마지막 세 번째 식품은 바로 오트밀, 귀리입니다. 귀리 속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영양소가 바로 베타글루칸인데요. 이 베타글루칸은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을 낮춰 피가 탁해지는 고지혈증과 혈관이 좁아지는 동맥경화에 이어 심장병, 뇌졸중 등의 혈관질환으로 악화되는 것을 막는데 정말 최고입니다. 또한 귀리의 지방산 중 팔십 퍼센트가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인데요. 이 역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몸속의 만성염증을 줄여주지요. 특히 이 효과는 사과와 함께하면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하는데요. 사과의 펙틴 성분이 위장 속의 비피더스균의 활성을 촉진시켜 몸속의 중금속과 발암물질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효과를 내는데요. 실제로 미국 뇌졸중학회의 논문에 따르면 사과를 즐겨 먹는 사람들의 경우 뇌졸중 발병률이 오십이 퍼센트 낮다는 연구 결과가 있을 정도랍니다. 또한 사과를 아침에 먹으면 정말 좋지만 위가 약한 분들은 아침 공복에 바로 먹는 것이 속을 더 쓰리게 할 수 있는데요. 이때 귀리죽과 사과를 함께 드시면 위를 편안하게 하고 사과의 좋은 성분들의 흡수를 도와주니 최고의 궁합이지요. 앞으로는 오트밀과 사과를 꼭 함께 챙겨 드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사과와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 세 가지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볼까요? 먼저 사과는 유제품과 드시지 말고 고구마와 함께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사과는 매운 음식과 드시지 말고 위를 보호해주는 무와 함께 드셔야 합니다. 아침에 사과와 무를 함께 갈아 드시면 특히 좋으니 꼭 기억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사과는 기름진 튀김이나 전과 드시지 말고 꼭 오트밀과 함께 드셔야 한답니다. 어떠신가요? 몸에 좋은 사과, 최고의 궁합의 음식과 함께 잘 드셔서 우리 소중한 구독자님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항상 기도드릴게요. 지금까지 꾸러기 건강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